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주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앞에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런 말씀하시고 이제 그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문이 어떤 내용이어야 하는지 말씀해요. 이 주기도문은 우리가 답답할 때 하나님께 엉기면서 살려줘요, 구원해줘요, 고쳐줘요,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할 때의 기도에서도 이 주기도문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 대표기도할 때에서부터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에서 이 기도문이 교과서입니다. 기도의 교과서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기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불러랍니다. 아버지 하고 불러보세요. 아버지. 그 아버지의 이름은 거룩합니다. 아, 함부로 부를 수 없고 가벼이 여길 수 없고 비방할 수 없는 그 이름을 높여야 하는 아버지의 이름. 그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의 문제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알겠죠. 알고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라. 하나님의 나라가 땅에 임하게 하소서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어떤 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나타나는 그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려면은 먹고 살아야죠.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일용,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먹고 마시는 양식만이 아니고 건강도 주시고 인생에 필요한 내용들을 채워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이른 비 늦은 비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때마다 채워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인생 돌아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던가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니 어떤 상황에서든지 마음 편히 감사하고 어, 평안한 가운데에 믿음 생활을 잘합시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으면 해야 할 일이 뭐냐? 어, 소극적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 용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본받아 사람을 용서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또한 깨끗하게 하십니다. 신기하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것, 누가 용서할 수 있나요? 아무도 없죠. 속에 엉어리져 가지고 미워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안 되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하나님, 내가 누군가 용서해 준 거 아시오니 나를 용서하소서 하는 기도가 나오죠. 내가 내 죄를 회개한다면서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으면 죄가 용서되겠습니까? 안 되거든요. 하나님 용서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 용서하여 주소서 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에 들면 악해진다는 거예요. 악이 뭐냐? 시험에 들면 악이 악해집니다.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이야기에서부터 가인의 이야기, 노아 홍수 때 이야기, 성경에 나오는 모든 악인들은 시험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세요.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사탄이 우리를 까부시어 우리를 이기려고 하니까 깨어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악해지지 않아야 합니다. 시험에 빠지면 악해져요. 평소에 순한 사람도 시험에 빠지면 악해져요. 평소에 착한 사람도 시험에 빠지면 악해져요. 지금 여러분은 어떤가요? 혹시 악해지지 않았나요? 이렇게 악해졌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죄를 고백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지은 죄를 처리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미운 마음 풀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바침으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우리의 믿음이에요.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광 아버지께 있게 됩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게 하려면 내가 구원받으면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일로의 양식을 주시는 이유, 날 구원하신 겁니다. 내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시험에 들지 않게 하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는 것, 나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을 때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부모들에게 물어보세요. 어, 어떤 때 가장 행복한가? 자녀가 잘 될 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어떻게 아버지께 있게 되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우리가 죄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 말하자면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벌레 같은 우리가 좀 더 착하게 산다 해서 아버지 영광이 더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내가 예수를 잘 믿어 구원받으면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즐거워하시는 게 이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은 주기도문을 말씀하고 그리고 다시 첨언하여 말씀하시는 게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앞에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냐? 내게 죄 지은 자 용서하는 것, 그걸 잘 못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다시 하면서
안녕하세요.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우리가 하나님께 내 죄를 고백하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고 우리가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만약 우리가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혹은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를 일곱 년 일곱 눈으로 우리를 보신다는 것, 은밀한 중에 우리를 보시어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는가를 보시는 거예요. 부디 사람 관계에서 엉어리 지지 말고 상처 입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그냥 용서하고 용서를 받고 그렇게 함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보는 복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일로한 양, 일로한 양식을 주셔서 우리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그런 복이 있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시고 그 나라 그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사 홀로 하나님께 영광 있게 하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내 공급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또 용서를 받는 이 은혜로운 일들이 매일 일어나게 하소서. 하여서 매일 두루마기 빠른 자 복이 있다 하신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매일 예수의 나라와 환난 참음에 동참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